묘님, 아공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에너지가 채워지는 것 같아요. 다 내려놓고 있으니까요. <laughs> 법공 구공으로 하면 좀 달라요. 이제 현상계 뛰어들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에너지를 좀 쓰게 되죠. 아공은 다 현상계를 부정해버리니까 꿈이다, 환이다, 물거, 어, 몽환 포영 그러죠. 몽환 포영, 꿈 같고 환영 같고 거품 같고 그림자 같고 내 것이 아니다 하고 내려놓고 있으니까 훨씬 채워지긴 하죠. 법공 구공을 가면 이제 막 둘이 아니니까 뛰어들고 막 <laughs> 현상계에서 수작을 하고 막 이러니까 좀 더 에너지 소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얻는 진리가 다릅니다. 훨씬 더 풍성하죠. 아공만 가지고는 움직이들, 움직이질 못합니다. 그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죠. 환영인데 뭐 움직여서 뭐 하게요. <laughs> 먹어서 뭐 하고 뭐 채소한만 먹죠. 그들은 채소한만 먹고 채소한만 활동하고. 법공만 해도 활발하죠. 법공으로 인각을 하면은 이제 막 어, 둘이 아니네 하고 막 어, 산천을 막 떠돌죠. 돌아다니고 막 옛날 스님들 보면은 이제 무의, 무의진인 일마친 도인이다 하고 막 이렇게 저작거리에서 술도 마시고 막 이렇게 수작을 하죠. 이렇게 둘이 아닌 걸 증명하기 위해서. 그지만 공식이 짧으니까 더 이상 또 이렇게 자비심을 구현을 잘 못합니다. 네. 피곤해도 얻는 게 달라요. 예. 그 피곤할까 걱정해서 정이 축날까 걱정해서 뭐 고삼이 공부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피곤할 게 두려워서 현상계 안 뛰어들 수는 없잖아요. 진리를, 경전을 통해서 진리를 인가 안 할 수 없잖아요. 강의를 통해서, 요새 같으면 강의죠. 예. 깔깔이님 안녕하세요. 묘연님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. 네, 그러면 공부자들은 감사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어. 예, 와이프는 남편한테, 어, 남편은 와이프한테 서로 감사, 서로 도인이면 감사합니다. 이제, 이제 나를 좀 멀리 하시는군요 하고 이렇게 얼마나 공부하러 뛰어들어야죠. 예. 뭐 소, 소 닭 쳐다보듯이 하면 얼마나 좋아요. 이렇게 공부하시기에. 예, 바람 피실 생각하면 안 됩니다. 그때 딴 생각하시면은 예, 벌 받습니다. 공부하시라는 얘기입니다.